우리는 끊임없이 경쟁 아니면 성장, 이 둘 중 하나를 강요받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가끔 이 둘 사이에서 길을 잃은 것 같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럴 때 해답을 아주 의외의 곳에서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바로 2500년 전의 고전, 논어에서 말이죠. 과연 이 논어가 지금 우리 시대에 어떤 인생 내비게이션이 되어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지금 보시는 이 문장, 배움은 겨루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배우는 것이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그대로 꿰뚫고 있어요. 여러분, 지식이란 게 과연 누군가를 이기기 위한 무기일까요? 아니면 다 같이 성장하기 위한 발판일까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야기는요, 현우와 정우라는 두 학자의 팽팽한 지적 대결로 시작합니다. 정말 자존심과 지성이 막 부딪히는 그런 긴장감 넘치는 장면인데요. 여기서 정우가 현우에게 아주 도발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죠. 배움의 끝이 없다는 걸 오늘 증명해 보이시겠습니까? 이건 그냥 단순한 질문이 아니에요. 배움을 대하는 근본적인 태도 자체를 묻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인 거죠. 결국 이 두 사람의 갈등은요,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관점으로 딱 정리될 수 있어요. 한쪽은 배움을 자존심을 건 경쟁으로 보는 거고, 다른 한쪽은 함께 나아가는 성장의 과정으로 보는 거죠. 여러분은 어느 쪽에 좀 더 마음이 가시나요? 자, 그럼 이 오래된 논쟁의 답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이걸 풀려면요, 우리 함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그것도 무려 2500년 전으로 말이죠. 놀랍게도 그곳에 아주 명쾌한 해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 해답은 바로 공자의 논어, 그 중에서도 술이편 제34장에 담겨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가 나눈 이 짧은 대화 안에 우리가 찾고 있는 지혜의 정수가 그대로 숨어 있는 거죠.
바로 이 원문입니다. 한번 보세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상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공자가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는 장면이에요. 굉장히 깊은 겸손이 묻어나는 순간이죠. 이 한자 한자에 담긴 의미가 정말 묵직하게 다가오지 않나요?
공자는 여기서 나는 성인이나 인자 같은 그런 지혜의 정점에 도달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대신에 뭘 강조하냐면요, 배우고 가르치는 것을 향한 자신의 끊임없는 열정과 실천, 바로 그걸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완성이 아니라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하다는 걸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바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나옵니다. 이 대화에서 우리는 오늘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강력한 사자성어 하나를 얻게 되거든요. 바로 학무지경입니다.
학무지경, 글자 그대로 풀어보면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뜻이죠. 근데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 단순한 격언을 넘어서서 겸손과 끈기를 바탕으로 한 평생 학습의 철학 그 자체인 거죠. 이 단어에 숨겨진 깊은 의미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
자, 먼저 핵심 개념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성인을 뜻하는 성성자를 보세요. 이게 단순히 지혜롭다는 뜻이 아니에요. 한자를 보면 귀, 위어, 입, 구, 그리고 왕, 왕이 합쳐져 있거든요. 즉, 왕처럼 귀로 잘 듣고 입으로 잘 말하는 경청과 소통의 능력을 갖춘 리더를 의미하는 거죠.
다음은 인입니다. 이 한자도 참 재미있어요. 사람인 변에 두 이자가 합쳐진 모습이잖아요. 말 그대로 사람이 둘 이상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혼자서는 가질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갈 때 발현되는 덕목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르치다라는 뜻의 회자입니다. 이것도 풀어보면 말씀언변에 항상이라는 뜻의 매자가 붙어있죠. 즉, 항상 말로써 가르친다는 뜻입니다. 지식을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나누고 실천하는 것. 이야, 이게 바로 공자 철학의 핵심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수천 년 전의 지혜가 우리 이야기 속 현우와 정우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줄까요? 치열했던 경쟁이 어떻게 협력으로 바뀌어가는지 그 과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그냥 야, 우리 싸우지 말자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주 명확한 성장의 단계를 밟습니다. 처음에 서로 날을 세우면서 대립하죠. 그러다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되고 마침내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협력의 단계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럼 그 성찰의 계기는 뭐였을까요? 바로 동료였던 세훈의 한마디였습니다. 배움은 끝이 없는 여정이지 서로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야. 이 말을 듣는 순간 현우와 정우는 비로소 자신들의 그 치열했던 경쟁적인 태도를 다시 생각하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서 스승들이 아주 현명한 과제를 내주죠. 뭐냐면 경쟁으로는 절대 풀 수 없고 오직 협력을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던져준 겁니다. 각자의 강점을 합치지 않으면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준 거죠. 자, 보세요. 이 고대의 이야기가 시대를 훌쩍 뛰어넘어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주 선명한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내비게이션으로 삼아야 할 오늘의 교훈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진정한 배움은 나는 아직 부족하다는 겸손에서 시작된다는 것. 둘째, 지식은 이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성장하는 과정 그 자체라는 것. 셋째, 혼자서는 넘을 수 없는 한계를 협력을 통해 넘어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건 평생에 걸쳐 실천해야 하는 여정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뭐 요즘에 나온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무려 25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혜를 찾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길잡이가 되어주면서 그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 왔습니다. 말 그대로 시대를 초월한 지혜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또 인간관계에서 배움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경쟁인가요? 아니면 끝없이 함께 나아가는 즐거운 여정인가요? 그 답은 아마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찾아야 할 겁니다.